이곳에는 누룩뱀도 살고 있습니다. 먹이 사냥을 마치고 일광욕을 즐기는 시간. 먹잇감을 찾던 너구리에게 발견됩니다. 누룩뱀이 몸을 피해보지만 늦었습니다. 공격이 최선의 방어. 불과 한 달 전 뱀을 보고 도망쳤던 녀석들. 이젠 달라졌습니다. 연이은 뱀의 공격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뱀의 공격이 거셉니다. 소란에 형제들도 모였습니다. 너구리의 반격이 시작됩니다. 승리가 확정되자 한 녀석이 뱀을 덥석 물고 도망갑니다. 마치 줄다리기 같습니다. 뱀을 서로 먹으려고 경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. 예전에 겁 많던 새끼 너구리들이 아닙니다. 주춤거림 없이 단 한 번의 뱀 사냥에 성공했습니다. 이빨과 턱 힘도 좋아졌습니다. 사냥에 끼지 못한 녀석은 나무 막대기를 물고 사냥 연습을 해봅니다. 형들이 하는 그대로 뱀을 던지는 연습까지 똑같이 합니다. 그렇게 녀석들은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.